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계속되어지는 에, 십오 절, 십오 절을 보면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가 계속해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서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병도 고쳐주고 그 예수님을 초청한 사람에게 거기에 초청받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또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을 주시고 십이 절에서는 예수님을 초청한 바로 그 사람에게 잔치를 베풀고 초청할 때 누구를 초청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이 바리새인의 집에서 초청받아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이 확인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또 십오 장 여러분 가보시면 일 절 이 절을 한번 볼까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에, 십오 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은 그 기쁨에 관한 이야기, 열 개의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찾았을 때 그 기쁨을 나누는 이야기, 또 집을 나간 탕자가 다시 돌아왔을 때 너무너무 어, 기쁨으로 환영해주고 그리고 큰 잔치를 베푸는 이야기들이 계속되지요. 어, 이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잔치에 관한 이야기들이 계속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칠 절 우리 돌아와서 다시 확인해 보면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예수님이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어, 일 절에서 이날이 안식일이었고요. 예, 그래서 안식일 날 회당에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예, 바리새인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음, 이랬을 경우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만 초청을 한 게 아니고 그 동네 혹은 그 인근의 다른 바리새인들도 대부분 초청을 해서 함께 음식을 먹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무슨 꼴을 보이고 있느냐? 음식을 먹으려고 이렇게 자리에 앉는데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막 이 실랑이를 벌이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바리새인들이 주로 바리새인들과 어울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집에 초청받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바리새인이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자기들 바리새인들이 주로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들 간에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앉을 것이냐, 이거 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옥신각신 하면서 다툼을 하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평소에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 율법대로 살려고 정말 많이 애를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에 대한 자부심도 많고 그것 때문에 자랑도 하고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높임과 존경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런 모습이 자리 다툼을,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이 자리 다툼이 그들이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하고는 뭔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지요. 결국은 교만하다는 얘기입니다. 자기들 간에도 누가 더 열심을 내고 누가 더 헌신되어 있고 누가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알고 더 많이 잘 가르치고 뭐 이런 걸 가지고 같은 동네 같은 지역에 살면서도 서로 이런 경쟁을 너무나 많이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다른 데서도 다 마찬가지였는데 음식을 먹는 자리에서 또 그런 다툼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어느 사람이 혼인잔치를 베풀고 너희를 초청했을 때 가자마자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그렇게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낮은 자리, 가장 끝자리에 가서 앉아 있다 보면 그 잔치를 베풀고 초청한 집주인이 딱 와가지고 자리를 한번 둘러본 다음에 끝자리에 앉은 너를 보면서 아이고 왜 그, 그 끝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하면서 이쪽으로 올라와 앉으시죠 하면서 주인이 이렇게 내가 앉을 자리를 정해주어서 주인의 옆자리에 딱 앉게 해주는 그런 일이 생기면 얼마나 높임을 받는 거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전에는 집에서 이런 큰 잔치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 집에 산 손님들이 이제 막 초청되어 와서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안방에서 식사를 하는 사람, 건넌방에서 혹은 사랑방에서 이렇게 식사하는 사람, 또 손님들이 더 많으면 마당에서 식사하는 사람, 뭐 이렇게 예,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안방에 들어가서 집주인의 초청을 받아 거기서 음식을 먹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이 초대받은 사람 중에 제일 귀한 분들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동네에서 좀 그래도 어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주로 안방에 이렇게 식사를 초대해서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마 유대인들의 이 식탁에서는요, 높은 사람들이 앉는 자리와 낮은 사람들이 앉는 자리가 이미 자리에서 구분이 돼 있었다고 그래요. 그 높은 자리에 대부분 바리새인들이 초청되어 왔는데, 또 같은 동네에서 사는 바리새인인데 그 가운데서도 누가 더 크냐를 가지고 그렇게 경쟁을 평소에도 많이 했고, 이렇게 식사하는 자리에 초대받은 자리에서도 여전히 그런 다툼을 하고 있을 때 이게 얼마나 꼴불견이었겠느냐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제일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이냐, 이거 누가 결정할까요? 결국은 손님을 초청한 집주인이 결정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에 그 부분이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손님들을 초대한, 초대한 집주인이 이 제일 자기의 제일 오른쪽 왼쪽 제일 가까운 자리에 누구를 앉힐 것인지를 집주인이 결정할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집주인의 생각과 달리 주인이 앉아야 할 바로 옆자리에 내가 앉아야지 하고 가서 앉아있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이 주인이 원하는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그 자리를 좀 내달라고 해서 자리를 다른 데로 옮기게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그 자리에 앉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은 뭐냐면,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얘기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떤 자리에 앉힐 것인지를 그분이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높임을 받고 명예를 누리고 이거 중요하지 않고, 진짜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초청을 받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고요. 그 나라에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떤 자리에 앉게 해줄지 그걸 결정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오른쪽 왼쪽에 앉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땅에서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서로 누가 크냐를 가지고 자꾸 논쟁하고 다퉜다고 그랬죠. 그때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내 오른쪽과 내 왼쪽에 누가 앉을 것이냐, 너희들이 다투는데 그거는 이 세상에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한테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높은 자리에 앉게 해줄 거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걸 누가 결정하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결정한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저와 여러분에게 겸손한 자가 되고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이 세상에 살아보면 겸손한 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 실제로는 쉽지 않아요. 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 교만함이 있고 부귀, 명예, 권세에 대한 욕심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깨트리면서 스스로 자신을 자꾸 낮추는 자가 되는 것, 이게 신앙생활할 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가르침으로 주셨기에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서 정말 낮아지고 겸손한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꼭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한 자가 되려고, 낮아지는 자가 되려고 더 우리 많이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했을 때 언제나 그 말씀을 내가 붙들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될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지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고 기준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도 유일한 원칙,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돼요. 이거 외에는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서는 안 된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자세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만 우리가 살아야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낮아지고 겸손해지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우리 마음에 꼭 새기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더욱 철저하게 몸부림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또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번에는 예수님 자신, 예수님을 초청한 바로 그 집주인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예수님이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하시면서, 도리어 우리가 누구를 초청할 것이냐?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랬습니다. 보통 우리가 잔치를 베풀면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내 친척이나 형제나 벗이나 혹은 부자 이런 사람들을 초청하는 게 오늘 우리도 대부분 이렇게 하거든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기보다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은 이게 원어로 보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말해요. 특별히 장애를 가진 사람 중에 또 저는 사람들, 맹인들 이렇게 표현하는데, 정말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 너무너무 가난하고 사는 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초청할 사람도 없고, 또 초청을 받는다 해도 다음에 또 내가 그 사람들을 초청해서 대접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 사람들은 그럴 만한 능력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진짜 남의 초청도 받지를 못해요. 그리고 초청을 받아도 다음에 좀 초청할 만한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내가 누구를 초청을 할 때 내가 고른 사람들이 아, 고맙다고 하면서 다음에 나를 또 불러서 초청해 해주면서 나를 대접해 줄 만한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초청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보다는 정말로 남의 초청도 받지 못하고 초청받아도 또 대접할 능력이 없는 그런 사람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 마치 버려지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된다. 이게 진짜 복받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으리라 그랬었는데요. 결국은 예수님이 이 이야기도 예수님의 재림의 날, 의인들이 부활하는 날 누가 우리를 갚아주느냐? 하나님이, 예수님이 갚아주실 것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이 세상에서 갚을 수 없는 사람들, 그 가난하고 외롭고 소외된 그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대접해주고 섬겨주라고 말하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보통의 경우 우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마음들을 가졌기에 네가 정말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네가 먼저 그 사람을 대접해라. 그러면 그 사람이 너를 대접해 줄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남에게 대접 받으려고 하지 말고 대접을 하라는 것. 더 나가서 하시는 굉장히 귀한 말씀이죠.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십오 절부터 나오는 말씀에도 이제 천국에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잔치에 우리가 초대를 받고 참여하는 건 정말 복된 일이라고 어떤 사람이 이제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깨닫고는 이렇게 대답을 했을 때 예수님이 또 누구를 초청하는지 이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쭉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다 괜찮은 이웃들을 초청했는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나라는 그 괜찮은 사람들이 다 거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 누구를 그래서 초청하느냐? 그냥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도, 거리에 다니는 사람이라면, 길거리에 밖에 나와 있는 사람이라면 가서 누구든지 다 데려오라고 하는데, 그래도 빈자리가 많기 때문에 결국은 가난한 사람, 저는 사람, 이런 사람들까지 다 초청해서 그 자리를 찰 때까지 하라고 그러셨어요. 예수님 정말 이 세상에서 버림받고 관심이 없고 아무도 초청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초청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 잔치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예전에 우리 집에서 잔치를 크게 벌이면 그 잔치에 청하지 않은 사람들이 꼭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죠? 희한하게 잔치를 벌이면요, 평소에 구걸하러 다니는 거지들도 꼭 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혼자 오지 않고요, 떼로 와요, 떼로. 그런데 그런 잔치를 벌이면 그 거지로 오는 사람들 그냥 돌려보내지 않지요? 그분들도 다 감사하다고 잘 오셨다고 하면서 한상 탁 차려서 대접을 해줘요. 근데 그 사람들이 사실은 예수님이 천국, 하나님 나라 천국 잔치의 주인공이 되어질 것을 말씀하셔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비난을 받은 이야기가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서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비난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세리나 죄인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따돌림 당하고 버림을 받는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오라고 하고 그들과 어울려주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자주 드셨던 것 같아요. 어쩌다 이런 바리새인들 같은 사람한테 초청받는 일이 많지는 않았는데 어쩌다 초청받으면 그것도 다 응해 주시지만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죄인들, 이런 사람들을 자꾸 영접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 드는 걸 좋아하셨고요. 그것을 보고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무시하고 수군거리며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결국 그 말씀을 들은 예수님이 이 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누가복음 십오 장의 그 유명한 이야기 세 가지를 하시는데 다 뭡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사람들은 잃어버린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잃어버린 집을 떠나간 그 탕자 같은 이 사람들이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고 가장 좋아하신다는 거지요. 세상에서는 정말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며 못되게 살고 있고, 응? 그렇게 죄를 지면서 막 엉터리로 망나니로 이렇게 사는 사람일지라도 그 영혼이 돌아올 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있어야 돼요. 우리의 관심이. 내가 먼저 낮아지고 그래서 나보다 더 낮아진 사람들까지 섬기고 사랑하며 그들을 영혼을 귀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눈이 열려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이 땅에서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사랑해서 고아원을 만들고 양로원을 만들고 이런 여러 가지 자선단체를 만들어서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일들을 누가 주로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로 하고 교회가 그런 일들을 주로 해왔단 말이죠. 요즘에는 정부에서 복지정책은 정부가 해야 될 일이다 하면서 교회가 하던 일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던 일들을 다 정부가 하겠다고 이제 빼앗아 가니까 그런 일거리를, 그런 일들을 우리가 빼앗긴 상황들이 되어졌는데요. 결국 그런 일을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은 선교사들이고 교회가 그런 일을 하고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그런 일을 가장 앞장서서 했어요. 앞으로도 교회와 또 저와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그런 일을 자꾸만 찾아서 우리 이웃에 버림받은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가진 것 없는 사람들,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이웃이 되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들을 찾아 섬기는 이런 일을 더 열심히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